내 나이 모르죠? 네. 요것만 있으면 팔십. 근데 저는 우리 문호리 팥죽 조인숙 여사님 때문에 사실 이 제품을 받았거든요. 우리 남편은 지금 이제 일흔아홉인데 백혈병과 위암을 알아가지고 저희가 부천에서 사업을 하면서 오래 살다가 양평으로 이제 몸도 이제 안 좋고 그러니까 양평으로 갔는데 가셔가지고 정말 이 길을 가다가도 그냥 갈 수가 없었어요. 넘어졌어가지고. 그냥 조금만 도도란 대로 가다 보면은 그냥 바로 그냥 넘어져서 코 깨고 무릎 깨고 그래갖고 맨날 붕대를 그냥 여기다 바르고 여기다 반창고 바르고 막 이렇게 하고 다녔어요. 그래 했는데 그래도 조금 조금씩 이제 나아졌는데 이제 중간에 우리 여사님 때문에 스폰서님 때문에 이 제품을 만나가지고 그 좋다 하니까는 이제 당신이 잡숫는데 잡수고 얼마 안 있어갖고 이제 이 호전 반응이 나타나는 거예요. 진짜 이 온 몸이 콩자루, 콩자루 같았어요. 그냥 머리, 머리까지도, 머리 밑까지도 온몸이 그냥 콩자루 같아가지고, 야, 이거 이제 너무 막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가려워하고 막 그러니까 제가 그냥 볼 수가 없으니까 여보 내일은 그냥 병원에 입원합시다. 이제 저녁에 그러면서 이제 따뜻거려갖고 이제 잤어요. 근데 아침 되면 또 조금 나아져요, 그게. 그러니까 아유 그래 나중에 좀 더 심하면 가자 이래갖고 이제 또 이제 주저앉았어요. 그런데 그렇게 지낸 밤이 넉 달.
오.
얼마나 몸에 독소가 많이 쌓이고 얼마나 힘들었으면은 그 항암했던 거 모든 거 그런 게 다 독소로 다 빠져나오다 보니까 넉 달을 그렇게 나왔어요. 아, 진짜 불쌍해서 못 봐. 정말 아파줄 수 있으면 내가 좀 논아서 아파주면 좋겠다 할 정도로 그렇게 정말 힘들었는데 어 그게 어느 날 갑자기 싹 눈 녹듯이 없어지는 거예요. 호전이라는 게 이렇더라고요. 정말 기가 막히게 호전을 겪었는데 근데 우리 남편이 <laughs> 얼마나 웃은지 아세요? 제가 브이피를 갔는데 우리 남편이 <laughs> 오토십 오자도 몰라요. 근데 아이엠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올해 이제 그 독일 가신 거 있잖아요. 독일을 회사에서 전화가 왔어. 아, 정복희 사장님 이번에 독일 가셔야 되는데 가십시다고. 그래서 아, 조금 생각해볼게요. 제가 한 오 일만 생각해보고 연락을 드릴게요. 그래서 그래갖고 이제 한 오 일 됐는데 연락이 다시 왔어요. 그러니까 아유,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남편이 아이엠이니까 내년 되면 아마 올라가겠죠? 그러면 그냥 둘이 같이 가죠. 뭐 저 혼자 가느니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, 저 이번에 독일 못 갔어요. 아, 따라갈 걸 그랬어. 아까워 죽겠어. 정말. <laughs> <laughs> 하여튼 아이엠이니까 아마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. 그렇죠? 저는 믿거든요. 여러분 아이, 어, 이 제품 너무 멋있어요. 오토십을 몰라도 아이엠을 가더라고.